화장실이 너무 급한 날 있었던 일입니다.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을 갔는데 한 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너무 급해서 먼저 쓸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저 혹시 죄송한데 제가 너무 급해서 그런데 먼저 좀 이용해도 될까요?
네? 안 되는데요?
제가 지금 엄청 급해서요. 먼저 쓰게 해주시면 제가 치킨 기프티콘 드릴게요.
저는 그런 거에 넘어가는 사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솔직히 그쪽이 급하다는 건 잘 모르겠는데, 방귀 대결을 해서 저를 이기시면 양보해드릴게요. 아셨죠?
좋아요. 그럼 대결 방식은 어떻게 되는데요?
대결 방식은 간단해요. 방귀 냄새가 심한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제가 급하니까 저부터 할게요. 이렇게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매우 급하니까 빨리 끝내버리자. 있는 힘을 모아서 한 번에 하자.